네, 말씀을 해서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빛 되신 주님, 이 시간 우리의 어둡고 가난한 마음 가운데 찾아와 주시옵소서. 주님의 말씀으로 생수의 강이 흘러넘치기를 소망합니다. 주님을 기다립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네, 오늘 함께 은혜를 나누실 시간은 마가복음 45번째 시간입니다. 믿음은 생명의 예수님을 내 삶에 모시는 것입니다 라는 제목으로 마가복음 9장 14절에서 29절까지의 말씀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산을 올라가는 것을 등산이라고 하죠. 등산을 할 때 가끔씩 보게 되는 풍경이 있습니다. 산 여기저기에 그 길 여기에 어귀에 사람들이 돌을 쌓아서 작은 돌멩이 산을 만들어 놓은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정성으로 돌 하나하나를 올려놓는 거죠. 소원을 빌고 마음의 간절한 바램을 그 돌을 쌓으면서 기원하는 것입니다. 종교심 안에서 나오는 행위일 수 있는 거죠. 신앙생활도 종교적인 요소가 있기 때문에 분명히 이런 정성의 요소들이 있습니다. 하지만 이 정성을 쌓아 올리는 것 그 자체가 신앙의 핵심이 되어서는 안 됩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만난다는 것, 예수님을 따른다는 것은 바로 우리 편에서 이 지극정성을 쌓아 올려서 나라는 사람의 완성에 도달하는 것이 아닌 바로 예수님을 만남을 통하여서 본래 나를 지으신 모습을 회복해 나아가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래서 내 정성보다 앞서는 하나님의 열심을 만나는 것, 그것이 신앙생활의 핵심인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오늘도 신앙생활을 하면서 계속 열심을 냅니다. 자칫 이 열심 속에서 우리는 본질을 잃지 않도록 주의해야 한다는 것이고요. 오늘 우리를 찾아오시는 그 예수님과의 만남을 통하여서 나를 태초에 지으셨던 그 모습을 회복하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깨닫는 것, 그것이 신앙생활의 핵심입니다. 오늘 본문에는 이렇게 예수님을 아직 만나지 못한 가운데에서 사람다운 삶, 자기다운 삶을 살지 못하는 한 사람이 나옵니다. 그 사람은 귀신에 들려 있습니다. 그리고 그 귀신 들린 사람을 제자들이 치유하지 못했던 사건 하나가 나옵니다. 17절과 18절 함께 읽겠습니다. 무리 중에 하나가 대답하되, 선생님, 말 못하게 하신 귀신 들린 내 아들을 선생님께 데려왔나이다. 귀신이 어디서든지 그를 잡으면 거꾸러져 거품을 흘리며 이를 갈며 그리고 파리해지는지라. 내가 선생님의 제자들에게 내쫓아달라 하였으나 그들이 능히 하지 못하더이다.
귀신에 붙들린 아이의 삶이 있습니다. 그런데 이 귀신이 아이를 붙잡고 있자 아이는 사람다운 삶을 살 수 없습니다. 고꾸라지고 넘어지고 거품을 흘리고 파리해지는 일들이 계속되어집니다. 자, 문제는 이 아이를 치유하기 위해 갔던 제자들이 이 아이를 회복시키지 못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로 데려옵니다. 예수님께 이 아이를 데려오자 더 격한 반응이 나옵니다. 20절에서 22절까지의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이에 데리고 오니 귀신이 예수를 보고 그 아이로 심히 경련을 일으키게 하는지라. 그가 땅에 엎드러져 구르며 거품을 흘리더라. 예수께서 그 아버지에게 물으시되 언제부터 이렇게 되었느냐 하시니 이르되 어릴 때부터니이다. 귀신이 그를 죽이려고 불과 물에 자주 던졌나이다. 그러나 무엇을 하실 수 있거든 우리를 불쌍히 여기사 도와주옵소서. 예수를 보자마자 그 귀신은 이제 아이를 통하여서 경련을 일으키게 만듭니다. 땅에 구르게 만들고 거품을 흘리게 만듭니다. 예수님이 이 아이에게 물어봅니다. 언제부터 그랬느냐? 아버지에게 묻자 어릴 때부터 이렇게 되었다라고 이야기합니다. 귀신이 그를 죽이려고 했다는 것이죠. 아이의 삶에 죽음의 그림자가 너무나도 가까운 거죠. 불과 물에 자주 던져졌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아버지는 예수님께 이렇게 말합니다. 우리를 불쌍히 여기사 도와주시옵소서. 자, 제자들이 이 귀신을 쫓아내지 못하고 예수님 앞에 데려왔을 때 예수님 앞에서도 이런 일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상황 가운데 예수님은 특별히 이런 단어를 쓰고 있습니다. 23절에 나온 표현인데요. 먼저 함께 읽고 찾아보겠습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할 수 있거든이 무슨 말이냐? 믿는 자에게는 능히 하지 못할 일이 없느니라 하시니. 믿는 자에게는 능히 하지 못할 일이 없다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러시면서 그 바로 앞에 이들을 향해서 믿음이 없는 세대라고 지목하십니다. 지금 아이를 고치지 못한 이 문제 앞에 다른 어떤 능력을 이야기하지 않고 예수님은 지금 믿음을 가져옵니다. 그러자 그 이야기를 들은 그 아버지는, 아이 아버지는 이렇게 응답합니다. 24절입니다. 곧 그 아이의 아버지가 소리질러 이르되 내가 믿나이다. 나의 믿음 없는 것을 도와주옵소서 하더라. 도와주소서 하더라. 도와달라고 이야기합니다. 나는 믿음이 없습니다. 라고. 그리고 도와달라고 이야기하는 거죠. 그리고 이 이야기에 응답하사 25절 26절 예수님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예수께서 무리가 달려와 모이는 것을 보시고 그 더러운 귀신을 꾸짖어 이르시되 말 못하고 못 듣는 귀신아, 내가 네게 명하노니 그 아이에게서 나오고 다시 들어가지 말라 하시매 귀신이 소리지르며 아이로 심히 경련을 일으키게 하고 나아가니 그 아이가 죽은 것 같이 되어 많은 사람이 말하기를 죽었다 하나.
예수님이 지금 이 아이에게서 귀신을 나오게 했고 아이는 사람들 앞에서 죽은 것처럼 보이게 되었습니다. 자, 그러나 결국 죽은 것이 아니죠. 살아난 것이죠. 마침내 이 이야기의 결론에 이르러 주님은 이 모든 상황을 이렇게 정리하면서 말씀하십니다. 28절 29절입니다. 집에 들어가심에 제자들이 조용히 묻자오되 우리는 어찌하여 능히 그 귀신을 쫓아내지 못하였나이까? 이르시되 기도 외에 다른 것으로는 이런 종류가 나아갈 수 없느니라 하시니라. 제자들이 자신들은 고치지 못하고 예수님은 고친 가운데에서 묻습니다. 주님, 우리는 왜 귀신을 쫓아내지 못했습니까? 29절 말씀에 너무나도 유명한 말씀이죠. 이르시되 기도 외에 다른 곳으로는 이런 종류가 나갈 수 없느니라 하시니라. 예수님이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너희들 기도 안 했지라고. 자, 이게 뭘 말할까요? 과연 제자들은 정말로 기도를 안 했을까요? 그리고 예수님은 지금 제자들이 기도라는 행위 자체를 안 한 것에 대한 책망으로 그쳐지는 걸까요? 과연 무엇일까요? 만약에 예수님이 이 상황에서 말씀하셨던 기도가 너희가 열심히 기도하지 않았다는 그 열심에만 방점을 찍는다라면 기도에 대해서 우리는 오해하는 점이 발생합니다. 왜 그럴까요? 만약에 열심을 통하여서 모든 일이 이루어지는 그 인간의 열심이 하나님께 상달되어지는 통로로 기도를 삼는 것 그 자체가 기도의 전부라면 우리는 더 열심을 똘똘 뭉친 사람으로 되어지는 것에 초점을 맞추게 됩니다. 하지만 지금 이 본문 가운데서 예수님이 말씀하신 기도 외에 이런 유가 나갈 수 없다라고 이야기하는 것은 기도라는 통로를 통하여서 주님이 생명의 근원 되신, 생명의 능력 되신 주님이 역사할 수 있다라는 얘기죠. 한 가지 우리가 추론해 볼 수 있는 것이 있다라는 것이죠. 그것은 제자들이 예수님의 능력을 힘입어서 고치는 가운데에서 어느 시점에서 이 고침의 근원이 예수님을 통하여서 오는 것이 아닌 자신들에게 있을 수 있다라는 가정을 그들도 모르게 했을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신앙에 열심을 내고 기도를 하고 있는 것처럼 보이지만 정작 그 기도의 통로가 생명의 능력 되신 예수님이 역사하는 통로가 되어지지 못하고 인간의 열심으로 가로막힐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럴 때 그 행위는, 기도라는 행위, 그들의 신앙적인 행위, 종교적인 행위는 사람을 변화시키는 능력이 아닌 인간의 지극정성의 종교적 행위가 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기도는 그 자체에 있지 않습니다. 기도는 통로입니다. 생명 되신 예수님이 역사하는 통로가 되어지는 것입니다. 오늘도 우리는 기도를 통하여서 생명이신 예수님을 만나게 되는 것입니다. 기도는 결코 나의 의지, 종교심과 신념을 강화시키는 도구가 아닙니다. 생명이신 예수님이 나를 찾아오는 만남의 시간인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예수님을 잘 믿게 되어지면, 기도를 제대로 하게 되어지면 강한 사람이 되어지는 것이 아닌 부드러운 사람이 됩니다. 의지력이 강해서 뭐든지 밀어붙일 수 있는 사람이 되어지는 것이 아닌 그 상황 가운데 역사는 하나님을 받아들이고 그 고난의 어려움의 그 파도를 잘 탈 수 있는 수용적인 사람이 되어지는 것입니다. 만약 오늘 본문을 오해하면 이렇게 될 수 있는 것입니다. 그것 봐, 내가 더 열심히 기도하라고 했잖아. 너희들이 기도를 안 해서 이런 문제가 발생한 거야. 너희 열심히 부족해. 만약에 그런 식으로 이 기도를 우리가 오해한다면 오늘 우리 삶에서의 실패는 단순히 기도를 안 해서인 겁니다. 우리의 가난, 우리의 병, 우리의 모든 문제는 단지 기도란 행위 자체를 하지 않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그렇게 되어지면 내 인생에 찾아왔던 모든 실패는 단순히 기도하지 않아서입니다. 내 이웃의 어려움, 내 인생에서 해결되어지지 않는 숙제 같은 일들은 단지 기도의 양이 부족하기 때문이라고 생각합니다. 고난은 모두 믿음이 부족한 탓으로 돌려버릴 수 있습니다. 기도가 부족하다라는 것이죠. 그런데 정말 이 본문에서 말씀하는 것은 그런 의미가 아닙니다. 기도는 생명이신 예수님을 받아들이는 통로가 되어지는 것입니다. 어떤 상황 가운데에서도 생명의 주님이 임재하시는 그때에 본래의 모습이 회복되어진다는 것이에요. 사람이 사람답게 살 수 있고 깨어졌던 것들이 복원되어진다는 의미를 갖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때로는 고난의 문제가 풀리지 않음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기도를 통하여서 그 가운데 역사하시는 생명의 주님을 만나고 생명의 주인 때문에 내 눈에 보이기에는 문제가 하나도 해결되어지지 않았지만 그곳이 구원의 현장이 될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회복의 현장이 될 수 있다라는 것이고 소망의 현장이 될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남들은 너는 왜 그 정도밖에 안 되니? 라고 이야기하는 그 순간, 누군가 나를 무시할 그 순간에도 나는 기도를 통하여서 나를 지으신 그 주님 안에서 자부심을 갖고 자존감이 무너지지 않는 가운데에서 정당한 내 삶에 대한 평가를 갖고 용기를 내 내 인생의 걸음을 걸어갈 수 있게 되어진다는 것입니다. 그것이 기도의 힘입니다. 그것이 기도의 능력입니다. 그것이 생명의 주인인 주님이 오늘 우리 삶에 찾아오는 것입니다. 기도는 단지 내 열심을 열심히 탑을 쌓아서 하나님 편까지 도달하는 인간의 열심의 하나하나의 쌓임의 과정이 아닌 것입니다. 기도를 통하여서 내 안에 쌓여져 있는 나의 교만과 나의 집착력과 다른 사람을 함부로 평가했던 것들이 점점 사라지는 가운데 온전히 내 안에 생명 되신 예수 그리스도가 충만하게 되어지는 과정이 바로 기도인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우리의 문제 가운데 우린 더 기도해야 됩니다. 생명의 주님이 우리의 문제 가운데 더 역사하실 수 있도록 우리는 기도를 통하여서 내 안에 있는 죄와 내 안에 있는 편견과 내 안에 있는 교만함들을 내려놓는 것입니다. 그리고 온전히 기도를 통하여서 그 생명의 주님과 만남을 통하여서 나는 새로워지게 되어지는 것입니다. 여러분의 문제 가운데 주님을 초대합시다. 기도하십시오. 온전히 그 기도를 통하여서 우리는 내가 바라보는 시선, 내가 바라보는 문제의 해결, 사람들이 평가하는 것 너머에서 주님의 기적을 만날 수 있는 것입니다. 기도할 때 바로 우리 삶에는 온전히 하나님만이 하실 수 있는 그 일이 일어나게 되어지는 것입니다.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기도 외에는 일어날 수 없는 일, 그것이 바로 생명의 주님의 역사인 것입니다. 우리 모두 기도의 사람이 되어지기를 소망합니다. 함께 기도드리겠습니다.